몸이 아프시면 아픈 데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. 문제를 가지고 오시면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. 만군의 야훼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주님이 우리 안에, 우리가 주 안에, 하나님이 우리 안에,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온 것을 감사합니다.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마음의 병든 자를 고쳐주시옵시고 육체의 병든 자를 고쳐주시옵시고 마음과 육체의 병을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도말시켜버려 주시옵시고 악한 병마를 내어 쫓아버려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여, 주의 치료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충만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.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, 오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온 사람들 많습니다. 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주여 이 짐을 맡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기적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하신 주님이시여, 모든 사람에게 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